오늘 말씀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올바른 교회 생활을 행하여 함께 천국의 삶을 누리고 함께 그날에 들어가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 성도들이 함께 입어야 할 옷을 얘기를 해요. 땅의 지체와 불의의 병기를 벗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벗었다면 너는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리스도인답게 이런 옷을 입어야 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택했어요. 거룩하고 사랑을 받은 자로 세워주셨어요. 택함을 받았습니다. 거룩함을 받았습니다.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이런 택함과 거룩함과 사랑을 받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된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는 표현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런 아름다운 덕목들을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내놓는 거예요. 성품은 긍휼입니다. 자비입니다. 겸손입니다. 온유입니다. 오래 참음입니다. 이 구절의 의도는 성도들에 대하여 서로에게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먼저 그리스도를 통해 나에게 행하신 일을 여러분 인지해야 됩니다. 주님이 먼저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먼저 나를 오래 참아 주셨습니다. 주님이 먼저 나를 용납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먼저 나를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런 것을 먼저 근거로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러한 방식으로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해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여기고 살라는, 14절에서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게 뭐냐면 모든 덕목 위에 사랑을 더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율법을 완성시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의 부부와 자녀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모든 덕목을 완성시켜줘요. 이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사랑의 띠로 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평강이라고 할 때 이 평강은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진 담을 허무는 게 평강이에요. 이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어떤 것을 선택할 때마다, 어떤 것을 결정할 때마다 이 평강이 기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 온 것으로 여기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 감사가 끊임없이 나오는 거예요. 성숙한 성도의 특징이 뭐냐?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해요. 감사는 성령 충만의 증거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그의 삶의 평강과 찬양을 유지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은 그 사람의 믿음의 깊이를 드러냅니다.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여정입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마음 깊은 곳에 뿌리를 내리게 하시길 바랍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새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